안녕 여러분, 저는 샤디. 글로벌 경제로 외국 기사 리포트를 해석해주고 의견도 나눠줄 텐데 즐겁게 참고해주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할게. 이번에는 팔란티어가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보고 그 다음에는 팔란티어 주가 전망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보도록 할 거야. 여기서 첫 번째 기사로 들어가면은 팔란티어가 올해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 우선은 팔란티어가 잘하는 기업인데 왜 이미 에스앤피 오백에 포함, 오백에 포함되지 않느냐 궁금하면은 그 이유는 일단 팔란티어는 이천이십 년에 성장을 했고 지금까지는 수익성이 없어서 에스앤피 오백의 요구사항을 충족하지 못했다는 거야. 좀 더 자세히 얘기, 얘기를 해보자면은 여기서 팔란티어라는 회사는 이천이십 년부터 주식을 아이피오 대중에게 판매하기 시작한 거야. 이제 이후로 음, 마켓 캡, 에, 시가총액으로 불리는 전체 주식 가치는 얼마나 됐지? 오백삼십억 달러로 늘어난 거야. 이제 여기서 이 큰 숫자는 팔란티어의 주식 가치를 다른 회사의 주식과 비교할 때 미국에서 삼백오십오 번째로 큰 회사, 큰 회사라는 거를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대기업이 되었고 잘하는 회사가 맞지만 그때는 이만큼 못했으니까 일단 에스앤피 오백에 포함되지 않았다는 거야. 이제 에스앤피 오백에 포함될 기준이 뭐냐면은 에스앤피 오백에 편입되려면은 되려면은 회사는 최소 시가총액 백삼십일억 달러 거래 가능한 충분한 주식, 그리고 최근 분기하고 최근 분기하고 십이 개월 동안의 긍정적인 수익 보고서라는 거를 필요하는 거야. 그래야 이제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갈, 음, 들어갈 후보가 될 수 있는 거지. 팔란티어는 최근 분기와 작년에 걸쳐서 에스앤피 오백 편입 기준을 충족하면서 흑자를 기록했다는 거야. 에, 에스앤피 오백 목록은 분기별로 업데이트되고 팔란티어의 최근 수익성은 안정성을 보여야 하는 거야. 음, 왜냐하면은 회사의 지속적인 매출 성장은 지속적인 수익성을 의미하는 거지. 팔란티어의 수익성과 시장 가치를 고려하면은 연말까지 에스앤피 오백에 편입될, 편입될 걸로 예상되는데 이러한 움직임은 주식 가치를 더욱 높일 수도 있는 거야.
간단하게 말하면은 팔란티어는 지금 수익성이 있고 에스앤피 오백 가입 요건을 충족하고 있고 곧 주가, 어, 주가 될 가능, 가능성으로, 가능성이 있다는 걸로 예상되는데, 이거는 투자자 관심 증가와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말을 주장하고 있어. 이제 여기서 두 번째 기사에서는 분석가들은 팔란티어가 에이아이 부문에서의 성공에 힘을 입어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에, 가능성을 예상하고 에, 팔란티어의, 팔란티어 주식 잠재력에 대해서 낙관하고 있는 거야. 팔란티어의 인공지능 발전은 에, 시장에서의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매김해서 삼십오 달러 이상으로 주가, 에, 주가 성장 가능성을 보는 투자자들을 끌어모으고 있는 거야. 이 기사에서는 팔란티어가 에이아이, 에이아이 기반 보안하고 에, 방어 기술에 주, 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점에서 강력한 투자 옵션으로 강조하고 있는데, 이거를 부, 어, 보장할 수는 없지만 최근 에, 공공부문 계약과 같은 긍정적인 요인은 팔란티어의 성장 잠재력을 시사하는 거야. 에이아이, 에이아이 부문에서의 에, 이, 그 팔란티어 회사의 명성은 투자자들에게 매력을 더해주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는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팔란티어의 성과에 대한 낙관론을 표현하면서 유리한 A 등급을 부여했다는 거야. 이제 여기서는 왜 팔란티어가 좋은 투자가 이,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선은 에, 방금 얘기한 것처럼 에, 에이아이 기반 에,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그리고 에, 정부와 계약, 에, 계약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에, 이제 팔란티어는 더 성장할 수 있는 음, 주식으로 볼 수 있는 거야. 또 다른 거는 여기서 상당한 금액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여기서 언급한 에, 정부와의 이 중요한 계약은 에, 명망 높은 고객을 확보하는 이점을 강조하고 있고, 육군 계약 사령, 에, 사령부가 에, 여기서 체결한 이 일억 칠천팔백사십만 달러 규모의 거래는 팔란티어의 공공부문 참여와 관련돼서 그런 이런 상당한 금액을 강조하고 있어. 이 계약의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에, 알아보면은, 이번 계약으로 팔란티어는 타이탄 에, 지상국 시스템을 개발하고 공급하게 되었는데, 에이아이와 머신러닝 에, 기능을 갖춘 타이탄은 에, 미 육군의 심층 감지 능력을 강화할 수 있는 거야. 여기서 팔란티어 유에스지 사장은 이거를 육군 최초의 에이아이 구동 자리안기, 자리안긴 획기적인 성과라고 언급했는데, 이 파트너십은 미군과 팔란티어 모두에게 상호 이익을, 상호 이익이 되고 이 둘 다에게 협, 그 둘 다에게 이 협력에 있어서 역사적인 순간을 의미하는 거야. 여기서는 좀 분석가들의 목표 가격을 살펴보면은 우선은 미즈호 분석가는 팔란티어의 목표 가격을 십팔 달러에서 이십일 달러로 올렸고, 그리고 웨드부시 시큐리티 댄 이비스 이 사람은 목표 가격을 삼십오 달러로 설정하면서 그 에이아이피 인공지능 플랫폼과 기술 부문의 기업 지, 지출을 반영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팔란티어에게 달성 가능한 목표가 될 수 있냐면은, 우선은 팔란티어가 이천이십일 년에 삼십오 달러를 달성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 분석가가 아까 얘기한 아이비스, 단 아이비스 분석가가 음, 목표는 실현 가능한 걸로 보이는 거야. 에이아이 산업이 계속 성장하기 때문에 팔란티어의 주가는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제 앞으로도 더욱 상승할 수 있다는 거를 얘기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 분석가는 팔란티어의 낙관적인 전망과 확대되는 에이아이 시장에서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 팔란티어 주식 전망에 대해서 이 기사에 나온 내용들이 어떻게 왜 중요하냐면은, 에, 일단은 이 기사 저자인 루이스 네웰리어 이 사람이 팔란티어에서 큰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었고, 에, 이거는 그 팔란티어 주식에 대한 이 사람의 자신감을 나타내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이 사람의 의견은 팔란티어 주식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강화하지만 또 이 기사는 투자 결정과 관련된 잠재, 에, 잠재적 위험도 인정하고 있는 거야. 이제 세 번째 기사에서도 팔란티어 주식에는 아직까지도 성장 여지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나온 이유들이 아까 우리가 얘기한 것, 한 이유들과 거의 비슷한데 하나만 추가해서 얘기해보자면은, 여기 부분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에는 팔란티어는 육억 팔백만 달러를 벌었고, 그 중에는 이십이 퍼센트만이 미국 상업 고객으로부터 들어, 들어온 거고, 이제 여기서 상당한 확장 여지가 남아있고, 미국의 상업 수익은 매년 칠십 퍼센트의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다는 거를 얘기를 하면서 팔란티어의 시장 잠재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오늘 팔란티어의 주식을 에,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 오늘은 주가가 에, 올라갔고, 장기적으로 확인해 봤을 때도 어, 계속 올라가는 추세를 확인할 수 있어. 이제 이번 에피소드를 여기서 마무리하고 유익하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고 다음에도 다양한 기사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